오늘은 친구 결혼식에 갈 거야. 결혼식 장소는 신도림 라마다 라마다 호텔 웨딩홀 전격 분석 한번 들어갈 거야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4시 반 예식이야. 아직 시간 여유 있지? 가볼까? 친구가 말하길 결혼식을 10분 만에 끝낸대. 어떻게 10분 만에 끝내는지 한번 지켜볼 거야. 하늘에서 축복을 내려주네. 구름이 이뻐. 슬슬 도착하기 시작했어. 이제 저 앞인데 일단 라마다 호텔이 주차가 헬이래. 경험해볼까? 주차가 헬이야. 안 좋아 이거. 매우 안 좋아.
Marry me, 내 손 잡아줄래요?
지금 입장 전이야. 세팅되어 있는 라마다 호텔 웨딩홀이야.
양가 어머님 만절.
장가간다!
박수 부탁드립니다. 신랑 신부 만절.
서로 인정하며 있는 그대로 이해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아낌없이 표현하게 살겠습니다. 당신의 행복이 곧 나의 행복임을 잊지 않겠습니다.
결혼 생활에 있어 서로에게 행해질 헌신과 믿음, 그리고 용서에 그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겠습니다. 기쁨과 슬픔을 비롯 살아가며 느끼는 모든 감정과 깨달음을 홀로 독차지하지 않으며 당신과 공유하겠습니다. 비록 부부라 할지라도 그 이전에 서로 다른 인격임을 인정하고 존중하며 시간이 흐름에 따라 겉으로 드러나게 될 당신의 주름을 우리가 함께 보낸 시간의 징표로 여기며 그 어느 날보다 오늘이 아름답다 말하겠습니다.
감사하면서 함께하는 것. 손 이리 줘. 아니, 왼손, 저쪽 손. 그리고 그쪽 손으로는 그쪽 잡으세요. 그리고 우리 사랑하고 용서하고 감사하는 생활 할 수 있겠지? 웃지 말고 대답해봐. 할 수 있겠지? 신랑은?
네. 신부 경례. 신부 경례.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로 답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신랑 신부 내립대 경례.
가자!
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 신랑 신부 행진.
결혼식이 10분을 초과했어. 20분 정도 된 것 같아. 여기는 하늘공원이라는 데야. 하늘의 정원. 이게 바로 예식장 옆에 이렇게 공간이 되어 있어. 날씨가 좋은 날은 여기서 뭔가 하겠지?